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체력운동 집에서 청소년들이 할 수 있는 홈 트레이닝 운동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교과서 39페이지에 있는 체력운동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고 운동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과 함께 설명하고 같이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면성의 원리입니다. 자, 우리 몸을 운동할 때 상체와 하체, 그 다음에 상체 앞면, 그 다음에 뒷면, 다리의 앞쪽, 다리의 뒤쪽, 이렇게 골고루 전면적으로 운동을 해야 건강하고 바른 체력 운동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정 좋아하는 동작, 좋아하는 위치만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고 고르게 운동을 했을 때 부상도 예방할 수 있고 바른 신체 발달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반복성의 원리입니다. 자, 우리 체력 운동은 근육의 발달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근육의 발달을 가져오려면 반복적으로 자극을 일정한 강도의 자극을 계속 주어야지 우리 몸도 그 외부의 자극에 계속 적응해가는 과정으로 체력이 향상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운동하고 체력이 향상되기를 기대하면 안 되고요. 오늘, 내일, 모레, 또 다음 주에도 한 달 간격으로, 3개월 간격으로 계속 반복을 해야 된다는 그러한 원리입니다. 자, 다음 세 번째는요, 과부하의 원리입니다.
자, 여기서 과부하는 이건 지나칠 과자죠. 부하는 우리 몸에 주어지는 어떤 저항, 무게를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평상시에 활동하고 움직이는, 운동하는 강도보다 더 센, 더 무거운, 더 힘든 강도로 운동을 해야 체력이 향상된다는 거죠. 체력이 향상. 물론 그보다 평상시에 운동 강도로 운동을 하면 안 하는 것보다 낫겠지만 체력이 향상되는 데는 한계가 있다. 그러한 원리입니다. 다음 네 번째. 네 번째는 점진성의 원리입니다. 점진성. 강도가 점점 한 번에, 자, 이와 같이 시간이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운동하는 계획에 따른 강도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운동, 이 과부하, 그러니까 운동의 강도가 점점 세지는 거죠. 점점 세지는 운동의 부하가 갑자기 여기에서 1단계 10kg 였는데 갑자기 내일 50kg을 가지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하기도 굉장히 어려울 뿐더러 부상이 오겠죠? 이렇게 갑작스러운 부하를 높이면 부상이 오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천천히 10kg, 그 다음에 20kg, 그 다음에 또 30, 40 이와 같이 계단식으로 점진적으로 부하를 늘려가야 된다는 원리입니다. 다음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특수성의 원리입니다. 자, 이 특수성의 원리는 우리가 순발력을 기르고자 하면은 순발력을 기르는데 해당되는 운동, 근력을 기르고자 하면 근력을 기를 수 있는 운동, 유연성을 기르고자 하면 유연성을 기를 수 있는 운동, 심폐지구력을 기르고 싶다. 심폐지구력에 맞는 운동을 해야 그 운동 체력 요소가 발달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순발력을 기르고 싶은데 유연성 운동을 계속 한다고 순발력이 길러지진 않죠. 심폐지구력을 기르고 싶은데 순발력을 기를 수 있는 그런 운동 방법을 많이 하면 심폐지구력 향상에는 효과가 떨어진다. 그런 내용입니다. 특수성의 원리. 우리가 기르고자 하는 체력 요소에 맞게 적합하고 바른 방법으로 운동을 해야 체력이 향상된다는 내용입니다. 자, 다음 마지막 여섯 번째. 개별성의 원리입니다. 선생님도 여러분들도 다 각자 체력이 다르죠. 여러분도 부모님, 남자, 여자, 아이 모두 체력의 수준이 다릅니다. 그 사람의 개인 수준과 또 상황, 장소 등에 따라서 운동 시간, 강도, 반복 횟수 등을, 운동 종목 등을 선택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부상을 당하지 않고 효과적으로 우리 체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 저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네. 뭐든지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되는데, 우리가 이와 같은 원리를 정한 이유는 부상을 줄이고자 위함이죠. 여기요, 부상. 바르지 않은 자세, 바르지 않은 방법 등으로 운동을 하면 뭐가 옵니까? 부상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상을 오면은 우리가 짧으면 일주일, 길게는 3달 동안, 또 심하면 평생 장애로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운동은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죠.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는 건데 부상이 와서 운동을 못하면 더 건강이 악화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바른 운동 방법, 이 운동, 체력 운동의 원리에 입각한 바른 운동 방법으로 부상을 줄이고 효과 높은 체력 운동을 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선생님과 함께 집에 있는 물건을 가지고 여러분들 체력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자, 영상은 총 세 가지인데요. 상체 앞면 미는 운동, 상체 뒷면 당기는 운동, 하체 이와 같이 구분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항, 과부하의 원리에 의해서 저항을 만들겠습니다. 자, 우리가 헬스장에 가면은 각종 기계와 덤벨, 웨이트 기구들이 있죠. 그렇지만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헬스장에 가지 못하기 때문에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방에 책을 넣으세요. 자, 이 책은 여러분들 개인 무게에 따라서 자기 실력, 체력에 따라서 양을 조절하면 됩니다. 자, 지금 선생님은 한 7번 정도 넣었는데요. 한 15kg 정도 됩니다. 15kg면 충분합니다. 자, 준비는 이걸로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가슴 운동입니다. 자, 준비한 가방을 매시고요. 자, 여러분 방이 되겠죠? 또는 거실. 자, 공간에서 자, 이렇게 딱 몸에 딱 붙게 줄을 짧게 짧게 네, 세팅하세요. 자, 가슴 운동 먼저 팔굽혀펴기죠. 자, 이와 같이 팔굽혀펴기 자세를 잡고 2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이와 같이 20개 하시고요. 좀 쉬었다 1분간 휴식하겠습니다. 1분간 휴식. 자, 1분간 휴식했다가 또 두 번째 세트 20개, 그 다음에 세 번째 세트 20개, 이와 같이 하는 겁니다. 자, 상체 운동에 가슴 운동. 가슴 운동은 근육의 구조상 미는 동작들이 되겠습니다. 미는 동작. 네. 이렇게 해서 총 3세트 실시하는 겁니다.